헤드셋 보니까 옴별로 용도가 나눠져 있다 그래서 옴 기호 쓸 수 있나요? 그 머릿속에 이거 아니에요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<laughs> 묘하게 잘 쓰는 게 웃기네. 내가 그러면 높은 음자리표 써줄게. <laughs> 어때? 머리로 높은 음자리표 써봤어. 어때? <laughs> 보이지? 보이지? <laughs> 전생에 부시라니. 나나는 머리를 잘 쓴다. 물리. 멤버 이름 써서 맞추기 되나요? 오케이. 아, 아이리 칸나 선배님인 거 바로 알았네? 이름 써서 맞추기. 오케이, 다음. 리코 어떻게 알았지? 유즈하만 보고 맞춘 거야? 오케이, 그럼 다음. <laughs> 아, 아, 약간, 약간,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약간 멤버들 말고 사장님으로 약간 틀기 시도했는데 이걸 바로 맞추네? 아, 이걸 바로 맞추네? 아, 모션이 너무 명확해? <laughs> 오늘 저녁은 제가 화끈하게 쏠까 하는데요. 야빠리 씨의 무죄를 축하해야죠. 네, 네! 소장님! 마라탕 사주세요. 좋아요. 갑시다. 사장님, 혹시 탕후루도 같이? <laughs> 그럼 내가 소장님 맘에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. 카!